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갓김치, 지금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신선함이 가득한 여수 돌산 갓김치를 당일 제조하여 바로 보내드립니다. 이 킬로그램 넉넉한 양으로 맛있는 김치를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종가 갓김치 일 킬로그램, 한 개. 아삭한 식감과 깊은 풍미를 자랑하는 갓김치를 할인된 가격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특별하게 즐기세요. 맛있는 김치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여수농협의 신선하고 맛있는 돌산 갓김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선택 가능하며 지금 구매하시면 더욱 특별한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여수농협의 신선한 여수 돌산 갓김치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오 킬로그램 대용량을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갓김치 특유의 풍미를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여수 돌산 갓김치 삼 킬로그램. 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맛이 입맛을 돋우는 갓김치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만 사천구백 원으로.